포레스트 육일칠사 새 게임. 낙낙. 안녕하세요. 네, 데니 들어오세요. 들어올 때 문 닫고요. 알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기분은 괜찮아요? 우리 회사에 잘 적응하고 있어요? 모르겠는데? 데니? 데니. 죄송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그렇지 않아요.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여기가 편하지 않으세요? 사실 커피 머신 상태가 최근에 안 좋아졌고 과자도 맛이 예전 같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줘서 고마워요. 검토 후 필요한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하지만 제가 잘 지내는지 묻기 위해서만 부르신 거 아니시겠죠? 아니요, 데니. 당신이 잘 지낸다는 건 기쁜 소식이지만 우리에겐 항상 당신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번 대화는 평소와 같은 일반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특별한 건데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을 부른 이유는 휴식을 주기 위해서예요. 지금까지 당신의 모범적인 태도를 지켜보았습니다. 네? 휴식이라고요? 아, 회계장부 검토 중 장원. 다음과 같은 개발자가 파라노이드? 나는 잔디를 깎고 있었는데? 내 가뭄에도 불구하고 정원이 지금처럼 푸른 적이 없었어요. 물론 해고하는 건 아닙니다. 단지 회사 밖에서 휴식을 취하라는 거예요. 당신의 성과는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 나 잔디만 깎았는데? 얼마나 멀리 걸어왔나요? 잊어버렸어요. 길을 잃었나 봐요. 여기가 어디지? 여기 뭐 하는 곳인가요? 이렇게 어두워? 그런데요? 어? 어? 예?
와? 왜 반복? 뭐야 이게? 오잉? 뭐야? 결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봐요 이봐요. 괜찮으세요? 내 머리? 무슨 일이 있었나요? 소녀는 어디 있나요? 그녀가? 바닥에 종이 한 장? 뭐야? 나 지금 쓰러졌다가 일어나는 거야? 그녀는 더 이상 없습니다. 왜 웃어? 어? 어두워 어두워. 손전등. 손전등 내놔. 아, 뭔데? 자전거가 원래 있었나 여기? 이 세발 자전거 난 항상 이런 게 갖고 싶었어. 그 크리스마스 때 본 거랑 똑같아. 뭐 항상 운 좋은 아이들이 있기 마련이지. 끝? 오케이. 뭐? 응? 아, 뭔데?
움직였다. 그러네. 이게 뭐야? 뭐야? 건, 건들다? 이거, 이걸 건들면 좀, 그치. 생각만 해도 멋있었기 때문에 안 할 거예요. 그래, 그 크리스마스 때랑 정말 똑같아? 하지만 왜 대체 이곳은 어디지? 나 이미 이걸 다 잊었다고 생각했는데. 하루만이라도 그들이 내 인생이 얼마나 지옥 같았는지 느끼게 하고 싶었어? 난 그저 어린 아이였을 뿐인데. What? 여기 또 있네? 이게 뭐 무한 방법이야? 언제까지 반복해? 이것은 버려진 헉, 목 잘렸네? 추후 공지가 있을 때까지 폐쇄합니다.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그냥 오래된 간판일 뿐입니다. 오케이. 나는 잔디만 깎았을 뿐인데 이게 무슨 일? 정말 황당하네. 그의 피부는 너무 건들다. 이거 한번 건드려 볼만 하지. 게임 한번 해볼까? 뭐야? 뭔가요? 무슨 게임? 얼음? 아, 얼음땡! 어쩌라고.
통과? 내가 이겼지. 뭐야? 움직였습니다? 뭔 개소리야. 저 목숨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뭔데? 어? 오래된 오피스 파일처럼 보입니다. 어쩌라는 거지? 나 정말 알 수가 없어. 이게 뭔데? 악취? 열려있나요? 아니요? 근데 움직이는데? 얘도 해볼까? 어머. 인형의 머리. 에? 인형의 머리 사용하면 무겁습니다. 뭔 소리야, 저기 인형 얘도 꽂아주는 거겠지. 여기다가 머리 찾아줬다. 데니라는 노래 기억하시나요? 그래 그래. 뭐가 보여? 거지 데니야? 데니 부모 없는 소년 데니. 데니 고아 데니. 닥쳐 그만해. 제발 그만하세요. 아, 이거 어렸을 때 그거인가 보네. 저 귀 달린 쥐한테 한 짓을 나한테도 할 거야? 데니. 해. 하고 싶은 거 알아? 어쨌든 주디는 더 이상 당신을 막을 수 없, 없습니다. 애들한테 괴롭힘 당했었나? 네. 피인가요? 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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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서 나가야 해요. 나가자.
이렇게 가... 뭐가 없나? 상호작용? 어, 뭐야 뭐야. 나갈 수 있어 이제? 솔직히 이 문은 오늘 밤에 가장 평범한 것입니다. 어디로 이어질까요? 글쎄. 악취가 심하네요. 숨을 쉴 수가 없어. 좋지 않아. 그냥 오래된 전화기. 미친, 뭐야. 맹세컨대 그녀의 숨소리가 들립니다. 무슨 공간이야 도대체? 안녕 여보, 재미 좀 찾고 있니? 당신이 보는 곳이 마음에 드십니까? 멋진 신발. 내 신발만 마음에 들어? 당신 신발이 빨간색이네. 네 여보, 내 속옷처럼 보여요? 예 아니요. 밤새 기다릴 수 없습니다. 내 차에 타세요. 취향 좋네 여보. 뭔 소리야 이게? 어? 어? 죽인 거야? 톰슨 씨, 톰슨 씨 거기 계세요? 톰슨 씨, 씨, 당신이 주신 열쇠를 사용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집에 들이닥쳐 죄송합니다, 톰슨 씨. 하지만 당신은 누구죠? 톰슨 씨는 어디에 계세요? 톰슨 씨는 가족에게 급한 일이 생겨 며칠 동안 부재 중입니다. 톰슨 씨에게 가족이 있나요? 알겠습니다. 이 냄새는 뭐야? 실례합니다. 끊을게요. 긴장한 것 같은데? 괜찮아? 아니 내 말은 걱정 마세요. 톰슨 씨에게 안부 전해주세요. 넌 아무데도 안 가. 헉, 이러고 죽는 거야 얘도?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이야? 나 알, 알 수가 없네. 뜨는 상호작용이 이제 없는 것 같긴 한데. 어? 전화기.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스피커 폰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요? C 웅크리기? 여기 숨어야 돼? 혹시? 무슨 소리가 들려?
nine one one, what's your emergency?
무슨 응급 일 구일일? 저는 납치당해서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장소를 설명, 여기 그냥 내가 어떻게 알아 여기. 내 말을 들어보세요 그냥. 그가 오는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도와주세요. 애나벨, 내 말 들려요? 헉, 이렇게 간 거야, 애나벨은? 죄송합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미안해. 시키는 건 뭐든 할게요. 하지만 닥쳐? 난 우리가 인연이 있는 줄 알았는데. 난 내가 제일 좋아했는데. 너 왜 그랬어? 그러고 싶지 않아서. 닥치라고 했잖아. 헉! 움직인다. 너 다른 놈들이랑 똑같지? 넌 그냥 상처 주고 싶을 뿐이야. 그 빨간 구두 신, 구두 신고 날 위해 춤춰. 미친놈 아니야 이거. 또라이 새끼. 결국에는 신고했다가 들켜서 죽은 거 아니야. 이게 어머 뭐야 씨, 더러워 진짜. 뭐하냐? 아, 진짜. 아, 뭐 올라가는 거 아니야?
상호작용 또 없어? 어, 뭐야. 젠장. 게임이 좀 불쾌하네. 안 열려? 손전등 주면 안 되겠니? 보이겠냐고. 내가 지금 어디 가, 여기로 가고, 가는 게 맞나? 어, 열렸다. 근데 여기가 시작 지점이고 여기로 가야 되는 것 같아. 묘하게 좀 불쾌하네, 게임이. 어? 뭘 또 찾아야 되나? 더 이상 무엇을 생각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의자가 불편해 보인다. 하지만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은 나를 괴롭히지 않을 것이다. 게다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앉아. 그래야지 진행할 것 같은데, 게임 진행. 아, 그치. 불편하겠지. 작으니까.
난 정말 이 모든 게 지겨워요. 당장 깨어나고 싶어요. 이게 악몽이라면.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이제 저 보이세요? 뭔데? 뭐야 쟤? 아직도 모르겠어? 넌 너무 약해. 이게 뭐야 도대체? 내가 뭘 이해하라는 거야? 그냥 날 내버려둬. 난 그냥 여기서 나가고 싶어. 어디에서 출발하고 싶으신가요? 말해봐. 오늘 직업이 뭐야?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 아니면 창고원? 다른 사람하고 다른 사람이라 생각하다니? 데니, 내 삶이나 내가 생각하는 삶은 망상에 불과해. 항상 웃으며 호감을 사려고 노력하죠. 하지만 당신과 나는 당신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넌 누구야? 무슨 소리야? 데니, 넌 태어났을 때부터 항상 사회 걸림돌이었어. 내 엄마는 너를 쓰레기통에 버렸고 쥐에게 잡아먹힐 뻔했지. 넌 항상 다른 사람들로부터 멸시를 받았어. 아니, 데니, 내 망상 때문에 우리가 누구인지 잊을 수는 없어. 내 현실은 나야? 내가 진짜로 존재하는 건 나 때문이야? 뭔 소리야? 그냥 항상 우리를 밀어내려고 했지만 이제는 안 돼요? 데니, 데니, 내 건 내가 가져갈 거야. 저 의자는 내 거야. 가져가든지 말든지, 임마. 썩을 놈아. 일어나. 데니, 데니. 괜찮아? 잠깐 놓쳤어. 어? 인사과가 아니라 정신과 의사네, 그냥. 실례합니다, 박사님. 전 괜찮아요. 박사님, 말씀이 계속 생각나서요. 그래, 데니 전에 말했듯이 지금까지 당신의 모범적인 태도를 지켜왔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당신은 모범적인 환자가 되었어요. 이제 퇴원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우선 며칠 동안 도와드릴 수 있어 즐거웠습니다. 아... 병원의 책 정리하기. 다른 사람의 머릿속에 들어가는 것 같아서 독서를 좋아해요. 아주 잘했어요, 데니. 오늘 제 앞에 앉아있는 데니는 기꺼이 격리를 요청하러 왔던 데니와는 매우 다릅니다. 당신이 말했던 꿈, 그녀가 당신을 찾아왔던 꿈, 그리고 그녀가 끔찍한 일을 하는 것을 봤던 그 꿈 말이죠. 전에도 여러 번 얘기한 것 같지만, 알지만 다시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데니.
그녀, 그녀가 아직도 당신을 괴롭히나요? 선생님, 괴롭히는 것 같은데? 선생님, 모든 것이 제 상상의 일부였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오늘 저는 정말 완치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도와주세요, 선생님. 제발 저를 보내지 마세요. Help me. 맞습니다, 박사님. 모든 것이 제 상상의 선물이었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훌륭해, 데니. 내가 이곳에 들어온 이유를 이해하고 있군. 어, 나는 도움 요청했는데? 당신의 두려움, 이 사람들은 당신을 쫓는 것에 대한 반복되는 악몽. 특히 어둠 속에서 당신을 바라보는 그녀는 당신의 머릿속에서 만들어진 거였죠. 그렇죠? 완전히 사라졌나요? 네, 선생님, 완전히. 아니, 안 사라졌어. 저는 의사로서가 아니라 친구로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인생을 되찾으려 노력하되 혼자서 하지 말고 사랑하는 사람들 찾아보세요. 우리 세션에서 당신은 항상 주디의 지원에 대해 이야기했고 그녀 때문에 여기 오기로 결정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새로운 사람이 되었으니 그녀를 찾을 수 있습니다. 네, 그녀는 그 어두운 순간에 제 정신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좋아, 데니. 그럼 우리 둘 다 동의했으니 이제 다시 사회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돌아가면 안 될 것 같은데. 큰일 날 것 같은데, 돌아가면. 어, 되게 짧은데, 어, 뭔가 불쾌해, 게임이. 불쾌해. 아, 돌아오니 기분이 좋네요. 손가락 사이에 흙먼지 느낌이 그리웠습니다. 아, 사이에 풀어놨어. 미친. 불쾌해. 짧은데 임팩트가 있네. 아이. 예, 끝. 아, 사회에 범죄자 풀어놨네. 어? 진짜. 의사는 왜 저걸 못 알아보냐. 딱 봐도 제정신이 아니구만. 에이. 종료.